전치사 뒤에 명사라며. 명사는 여기 있는 거야. 어. 얘가 명사니까 전혀 어, 여기 이건 괜찮고 어, 아무튼 그래서 전치사 뒤 ing는 거의 구십, 구십오 퍼센트 이상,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동명사야. 근데 이렇게 미친놈처럼 낼 수 있으니까 어, 혹시 이, 얘를 해석했을 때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면 현재 분사로 봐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너희 학교 선생님들은 좀 어렵게 내는 걸 좋아하니까 요렇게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떠올라가지고 얘기를 한 거고. 그래요. 음, 정작 예, 그래. 자, 이거고. 삼십칠 번. 아, 짝 틀린다. 그래. 자, A는 뭐죠? A, I 뭐야?
현재.
현재 분사지? 어, 얘가 꾸며주는 거니까. B는?
현재 분사.
현재 분사.
그렇지. 얘도 꾸며주는 거니까 현재 분사. 어, C는?
동명사.
그렇지. 왜?
침상.
그렇지. 이게 용도로 쓰였으니까. 얘는 동명사고. D는?
동명사.
그렇지. 왜?
웨이팅 룸.
그렇지. 웨이팅 룸이 용도로 쓰였으니까. 대기실. 그 다음에 E는?
현재 분사.
현재 분사. 꾸며주는 거니까. 그러면은 A, B, E 아니면 이거. 나 사 번. 어, 사 번이지?
네.
어, 그래. <clears throat> 그래. 어, <clears throat> 오케이. 자, 다음, 다음 페이지.
삼십팔 번.
삼십팔 번. 삼십팔 번. 또 다른 사람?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이 번.
이 번.
사십삼 번?
네.
사십삼 번? 음, 그래. 오케이.
사, 삼십팔 번은 뭐냐? 보기와 같은 거. Sleeping bag. 이거는 뭐 그거죠? 동명사. 그러면은 뭘까? 동명사인 거 일 번인 거 같은데? 다음에 began pushing 일 번이지.
네.
일 번 동명사야.
왜죠?
왜 그럴 것 같아? 저기 begin 뒤에 ing 나왔죠.
네.
아까 동사 뒤에 바로 뒤에 ing 나오면 목적어 자리였지?
네.
그래서 얘가 시작했어 이거 하는 것을. 그래서 begin의 목적어 자리 나온 거. 아까 enjoy 뒤에 ing 했었고, 그치? 뭐 이런 것들. <clears throat> 뭐하는 것을 시작했다. 어, 그래요. 그래서 동명사는 이제 주목보어 자리, 특히 이제 목적어 자리 나올 때 그 앞에 동사, 어, 네, 동사 나오고 목적어 자리 나온 거. 음, 삼십팔 번 다음에 사십이 번. 자, 보기와 다른 것은, 여기 보기는 뭐죠?
현재 분사.
그렇지. 그러면은 어, 오 번인가?
네.
오 번은 뭐야? 동, 왜 동명사지?
Smoking room.
Smoking room이 뭐야?
흡연실.
그렇지. 흡연실. 이게 담배 피우는 용도니까. 어. 그래. 나머지는 그거고. He was in his room studying 뭐 하면서. 사십삼 번 다른 거. 어, 현재는 이 번이구만.
네.
어, 이 번은 동명사지.
네.
왜 동명사지?
주어.
그렇지. 주어 자리에. 어, 이제 침대에서 책을 읽는 것은 눈에 뭐 안 좋다. 뭐 사실인지 모르겠는데. 어두운 데서 하는 게 안 좋고. 음, 나머지는 이제 현재 분사인데, 자, 여기서 삼 번 있잖아.
네.
삼 번은 조금 보, 보, 보는 건 괜찮을 것 같아. 자, 삼 번은 분석해봐. 삼 번은 어떻게 분석하면 되지?
나는 들었다.
어, 나는 들었다.
S.
누군가가 부르는 거, 내 이름을 부르는 걸 들었다. 이거지?
네.
그럼 이제 에스 브이.
자, heard. 무슨 동사?
지각동사.
지각동사. 지각동사는 이제 오형식. 그래서 오오씨. 자, <clears throat> ing. 어, 그래. 여기 왜 ing죠?
음, 불림을 아닌데? 누군가가 불러서?
그렇지. 어, 얘 둘의 관계지.
네.
근데 얘 입장에서 얘가 부른 거냐 아니면 불리운 거냐. 근데 얘가 불렀어. 뭐를? 나의 이름을. 음, 그러면 여기서 call은 뭐다?
현재 분사.
뒤에, 그렇지. 뒤에 목적어가 나왔잖아. 그럼 여기서 call은 뭐야? 자동사야, 타동사야?
자동사.
자동사.
타동사라는 거지. 타동사. 여기서는 부르다. 부르다 뭐를, 여기서는 뭐뭐를 부르다. <clears throat> 뭐 뭔가를 부를 수 있지. 이름을 부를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럼 call이 타동사. 타인데 얘 뒤에 목적어 나왔네. 그러니까 능동. 그러니까 능동으로 가자. 그러니까 ing. 어, 이렇게 볼 수 있고. <clears throat> 그래요. 음, 오케이, 사십삼 번 여기까지. 자, <clears throat> 그래. 자, 다음 페이지로 가면은 팔, 구, 십, 십일, 어, 아, 객관식 문제가 조금 됐구만. 음, 그래. 어, 그래. 그, 일단 분사했는데, 그래. 이제, 이제 설명을 계속 이제 들으면서 이제 조금씩은, 아, 아 이렇구나를 좀, 어, 알아갈 겁니다. 아, 보고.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 내일 이어서 질문을 그 하긴 해야 할 건데, 팔과를, 팔과 문법도 <laughs> 지금, 어, 하긴 해야 될 것 같긴 해. 왜냐면 이제 다음 주부터, 다음 주 월요일부터 너 이제 내신 그거 해야 되거든? 어. 일단 그, 당연히 이제 교과서 어, 하고, 어, 근데 이제 칠 과 문법은 그래도 어느 정도 해놔서 어, 문법 설명은 조금 더 이제 당연히 할 건데, 어, 그래. 이제 근데 교과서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팔 과 문법도 해야 되니까, 어, 그래. 당연히 너희 학교 이제 그 프린트도 있고 막 영영 영영풀도 있고 막 그러잖아. 알지? 그러니까 그래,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이 수요일이잖아.
네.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내일 팔 과 문법 개념 설명을 좀 할까 어쩔까?
근데 팔과 뭐예요?
팔 과가 그 so that can 그 so that can't라고 있거든. So that can't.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 so that can't를 이제 바꿀 수 있는 표현이 이제 too to라는 게 있어. <laughs> 그래서 so that can't를 too to로 바꾸고 이제 so that can't가 아니고 so that can. 그러니까 so that can't가 있고 so that can이 있어. 근데 그 so that can은 그 enough to로 바꾸는 거거든. 이제 뭐 그 그런 거. 그게 하나고 다른 거는 이제 그 오형식. 사역 동사일 때, 지각 동사일 때, 뭐 동사 원형 쓰고 뭐 그런 거 있잖아. 응, 그 오형식. <laughs> 세영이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laughs> 그러니까 요번 문법도 어 좀 어, 간단한 건 아니야. 근데 지금 이거 계속 하니까는 그래도 어, 어느 정도씩은 좀 감은 잡아 가잖아. 계속 하, 하면, 하면 그래, 되, 그래 되거든. 음. 그럼 내일 좀 팔 과 문법 좀 할까 그러면?
네.
하고 나서 요거 그러면 어느 정도는 좀 알겠어?
네.
어, 그래 하면서 어, 그래. 일단은 이거 버리지 말고 다 갖고 있고 나중에 너들 설명 다 끝나고 나서 또 설명할 테니까.
네.
알겠지? 어, 그래.
네.
그렇게 하고. 어, 그래. 그러면 내일까지는 그 부교재 해오면 되겠지.
네.
그래. 그거 해서 어떻게 해올래?
듣기 하나, 강의 하나.
듣기 하나 강의 하나?
네.
어, 그래.
저,
은서, 은서는, 은서도? 어, 그래. 그래. 혹시 안 풀어진 거 있으면 좀 그거 풀고, 어, 그 다음에.
저 똑같아요.
알겠어요.
똑같이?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안녕히 계세요.
어, 아, 은서야. 어제 어디 가, 어디 갔다 온다 그랬나?
네.
가족끼리 어디 간다 그랬나?